안녕하세요, 이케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페셜 솔저를 할 건데 스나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저 스나 저 예전에 소였는데 <coughs> 갑자기 초기화돼갖고 핸드폰이 <coughs> 수술이 스페셜 솔저가 초기화가 돼서 이렇게 됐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 스나로 하겠습니다. 저 스나를 잘해서 해갖고요. 스나는 버튼으로 해야죠, 원래. 여기다 놔두겠습니다. 너무 잘하나? 애들 꽤 잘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름 이렇게 돼 있고요. 오, 무기가 죽겠네요. 엄청 오, 잘하네, 애들 다. 무기 잘하네, 무기. 요놈은 제가 예전에 이걸 갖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걸 겁나 잘 썼거든요. 네, 이렇게 했고요. 애들 무기를 잘하네. 애들이 무빙이 지리네요. 또, 오, 보이네요. 일단 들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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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래서 안 맞으니까. 안 눌리네, 이게. 잘. 오, 어떡해. 자비스? 있게? 루기. 아, 루기 잘하네요. 이제부터 말 안 하고 하겠습니다.
Enemy down. Taking fire. Enemy down. Taking fire.
그래도 잘하네요. 말 안 하면 시청자분들이 그리고 좋아요, 구독, 즐겨찾기 좀 눌러주시고요. 네. 가을타는 자비스. 자비스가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제일 잘하는 게 라이플. 우와, 자비스. 아, 제 자동인가 봐요. 자동이면 저게 가능하거든요. 자동 아니면 저렇게 맞히기가 힘들어요.
스나는 역시 이런데, 뭐야. 꿀팁이에요, 꿀팁. 자비스. 자비스. 와, 자비스 잘하네. 그 다음에, 그 뭐냐, 라이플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끝났네요. 이겼고요. 오, C칼 얻었습니다. 이거. 근데 필요 없어요, 전. 아니, 이걸 어디다 둬야 되나. 빨리 어디다 둘게요, 그럼. Fuck you. 이제 제대로 가야죠. 네. 오, 망했네. 왔어. 오, 씨, 자비스 뭐예요? 헤드샷. 저희 가능한가, 근데? 이거, 이번 판은 저희가 졌고요. 근데 자비스 못하니? 한 번만 저희가 진 것 같고요. 다 있는지 아니, 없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따라, 따라, 뭐야, 이거 뭐야, 이게 깡 좋았어. 있고요. 네, C급 3렙이어서 잘 안 되거든요, 이게. 갈 때는 이렇게 빠르게. <laughs> 운 개좋죠. 헛! 아, 깝이죠. 저 자동으로 할까요? 자동으로 할까요? 저 자동으로 하면 개 잘하는데, 근데 쓰나는 자동으로 하면 안 돼요. 쓰나는 버튼이야. 쓰나는 버튼이야. 엄마 좀 보지라고. 내 거 왜 처먹어, 애들 뭐야. 아니, 님들아, 솔직히 오바 아니, 눌렸죠? 제가 눌렸어요. 아까 방금. 안 눌려, 안 눌려. 바꿔, 저 안 눌려, 이게. 손이 미끄러워서. 손이 미끄러워. 원래 손이 미끄러우면 더 잘 되는 건데, 이렇게 하면서 쓰는 게 더 나아요, 전. 이쪽 봐주고 한번. 이게 보면 사람이 올 거예요, 아마도. 맞고, 저는 반대쪽으로 가죠, 전. 좀 반대쪽으로 가죠. 반대쪽으로.
헛! 뭐야, 저거 아니에요? 님들? 야, 우리 기지 온다. 우리 기지 온다. 망했다, 야, 씨. 룩이 잘하네. 제가 쓰나 아니면 해서 좆되는 건데, 쓰나만 아니었어도 진짜 좆되는 거였어요, 애들이. 근데, 지금 쓰나죠? 제가, 와, 그 큐리어스 뭐냐, 저거. 하지만 아까 제가 칼 가서 그냥 눌려서 가고 있었는데 그냥 죽였어. 야, 얘들아, 1kill만 하자. 1kill만 하자. 1kill이라도, 아, 씨발. 지금 방송사고를 욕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애들은 다 좆되는 거죠? 네, 다 들어오세요. 네. 다 들어오세요. 네. 야, 야, 이 새끼. 이양은 괜찮습니다. 제가 다 대가리 발라버리면 됐거든요. 대가리 발라버려. 아, 근데 우리 팀이 이게 저요. 약간 당연히 저기 소름이 있는데 지겠죠, 당연히. 근데 저는 좋아서 이게 야, 나 뭐야, 이한호. 제가 S여서 이한호가 그 총이 S여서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죄송해요. 안 해봤어요. 죄송. 열어! 아, 씨발. 에이, 일로 와. 아, 진짜 열어. 왜? 아, 봤어, 알아. 뚜뚜뚜뚜뚜뚜뚜뚜. 지고 있네요. 9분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전 쫓아가야 돼. 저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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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헌터. 말하지 말아봐. 아님 말고.
뭐야, 오래
방송 찍고 있어. 예, 대가리. 대가리.
S급이야, 씨불. 수술 내가.
아, 바뀌었네. 강아지는 어디 갔냐?
나 했잖아. 10분에 마무리 짓도록 해야지. 우와, 오, 애들. 와, 이한호 겁나 짜증난다. 왜 너무 잘해. 뭐야, 씨. 끝.